열왕기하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 주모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저가 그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작은 계집 아이는 종으로 잡혀왔습니다. 종으로 잡혀왔기 때문에 고향을 그리워하는 생각도 많을 것이며 부모님을 보고 싶은 생각도 많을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일을 합니다. 일을 잘못하면 채찍에 맞기도 하고 또 욕도 듣기도 하겠지요. 그런데 작은 계집 아이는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외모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은 누군가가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옆에 형제 자매들도 없고 또 선지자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에 몸은 갈 수 없지만은 마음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마음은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와 늘 대화를 했습니다. 내가 이곳에 잡혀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힘들게 일을 합니다. 내가 무슨 마음을 가지고 지내야 되죠? 어떤 마음을 가지고 지내야 되죠? 선지자 같으면 이곳에서 어떻게 지내겠습니까? 그렇게 대화를 하면서 마음에 믿음이 생기기를 시작했습니다. 선지자는 이런 생각을 하셨겠구나. 선지자는 다른 사람에게 이런 마음을 표시했겠구나. 이게 선지자의 마음이구나. 또 어떨 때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대화를 해봅니다. 하나님, 저를 왜 이곳에 보내셨죠? 하나님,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험악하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들려주는 음성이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예수님과 대화를 해봅니다. 예수님, 제가 이런 형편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형편을 주셨지 않습니까? 왜 주셨지요? 나 혼자의 생각을 하면 모든 부분들이 부정스럽게 보이지만은 하나님과 대화를 하다 보면 하나님은 마음에 늘 소망을 주십니다. 내가 너로 할 일이 있어. 너를 보낸 것은 나야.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뜻을 이룰 거야. 무슨 뜻을 이루죠? 그때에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이 걸렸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었던 거죠. 지금까지 문둥병이 나았다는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선지자와 대화를 하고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이 문둥병을 고칠 수 있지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고칠 수 있어. 근데 선지자에게 보내면 선지자가 이걸 고쳐줄 수 있지요. 어, 보내. 고쳐줄 수가 있어. 이건 마음과의 연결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에게 찾아가서 담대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섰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문둥병을 고치리이다. 만약 문둥병이 못 고친다면 그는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선지자와 하나님과 대화를 하면서 그 마음에 만들어졌던 그 믿음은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문둥병을 고치는 걸 봤어? 아니요. 나았다는 사람이 있어? 아니요. 그걸 어떻게 알아? 저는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다. 선지자와 대화를 합니다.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계집아이는 몸은 종이지만은 마음은 자유롭게 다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그가 생각을 깊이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만 낫고 돌아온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마음을 바꾸어 주십시오. 이 집이 모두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시겠구나. 문둥병도 낫고 이 집안 사람들도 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시겠구나. 몸은 갇혀 있지만은 마음은 하나님 나라에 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문제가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종과 마음에서 대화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수님과 대화를 해보십시오. 예수님이 안 된다는 게 없습니다. 예수님이 불가능하다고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에서 주님을 만난다면 그 사람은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을 만난 것과 똑같은 것이고 작은 계집아이처럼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과의 대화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